딱 먹었는데 만두가 갑자기 겁나 겁나 뭔가 딱딱한 뭔가 씹히는 거야. 내가 이게 뭐지 하고 액 해서 뱉었어. 만두에서 이만한 거야. 이만한 만두에서. 안녕 안녕 안녕. 아니 제가 최근에 뭐 있었던 게 약간 집단 지성이 필요해요 여러분. 제 집 문제 때문에 지금 골머리를 앓고 있어요. 우선 첫째로 제가 지금 이사를 갈 시기예요. 집주인에게 제가 이사를 가겠다고 집을 내놓아 달라고 이렇게 말한 지가 한 5개월이 지났거든요? 5개월이 지났는데 이제 집 계약 종료 기간이 한 달도 안 남았어. 근데 알고 보니까 집주인이 집을 알겠다 그러면 내놓겠다 해놓고선 집을 안 올려놓았던 거야. 그래서 9월 달에 집을 올리셨어요. 근데 집이 요즘 전세가가 좀 낮아져가지고 집을 싸게 올려야 되는데 집을 예전 가격으로 올리신 거야. 당연히 오는 사람이 없지. 우리 뭐 밑에 층 뭐 위에 층은 다 싸게 내놨는데 우리 집만 비싸게 내놓으면 누가 보러 오겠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집을 보러 온 사람이 빵명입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이제 나는 연락을 했지. 이거 한 명도 안 오고 있고 지금 10월달 중순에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시겠냐 하니까는 그러면 대출을 받아서 주시겠대. 다음에 내가 또 전화를 하려고 하니까 이제 전화 저한테 하지 말고 저 전화 연락 잘 안 되니까 중개인 통해서 연락해라 이러는 거야. 점점 시간이 조금밖에 안 남아져 오니까 저 진짜 11월 달까지는 정말 나가고 싶으니까 이때까지 알아보시고 대출 되시는지 연락이 오면은 답장 좀 해주세요. 이렇게 카톡을 보냈거든? 근데 연락이 안 오는 거야. 중개사도 연락을 안 해. 그래가지고 제가 이틀 전인가? 전화를 했거든요? 전화를 하니까 막 받아. 그래서 아 그거 어떻게 됐나요? 답변이 안 와가지고요 하니까는 제가 답변이 오면 연락 드린다고 했죠? 근데 답변이 안 와서 제가 연락을 안 드린 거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너무 당연하게. 저도 연락을 마냥 기다리기만은 할 수가 없어가지고 내일 오전에 연락 좀 받을 수 있을까요? 하니까는 막 제가 연락이 되면 연락 드린다고 했죠? 제가 내일 집주인분이랑 연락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내일 오전까지 연락을 달라고요? 저한테 명령조로 말씀하지 마세요. 이러는 거야. 이렇게 나처럼 차갑게 얘기 안 했어. 제가 말했죠. 연락이 되면 답장 드린다고 얘기했잖아요. 저한테 명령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했어. 이렇게 얘기했어. 그래서 내가 저도 지금 답장을 받아야 다음 행동을 취하든 뭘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하니까는 아, 뭐 다음 행동이요? 아, 뭐 지금 협박하시는 거예요? 아니 내용증명 보내시고 소송 거세요 그러면.
아니 그냥 내일 연락받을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막 소송을 하라면서 막 뭔가 나한테 소송을 걸으세요 이렇게 막 하면서 큰 소리 치니까는 거기서 솔직히 저는 소송까지 걸고 싶진 않아가지고 그러셨으면은 뭐 아무튼 다음에 연락하겠다 이러고서는 전화를 끊었거든요. 근데 기분이 너무 나쁜 거예요. 내가 진짜 협박을 한 것도 아니야. 내가 전세금 받을 권리가 나한테 있는데 날짜가 도래해오고 있는데 계속 준다 그러고 연락이 안 되고 그러니까는 그러는 건데. 그래가지고 저는 여태까지 이제 이사 갈 집을 많이 알아봤잖아요. 방송을 하면서 많이 알아봤는데 좀 마음에 드는 집이 있어가지고 그 집을 가고 싶어. 근데 그 집을 가려면 계약을 해야 되는데 그럼 계약금을 내야 되잖아? 근데 만약에 그때까지 이 집주인이 나한테 전세금을 안 돌려주면 그 집에 못 들어가게 되니까 나는 그럼 계약금을 날려야 되는 상황인 거야. 그래서 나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언제 집주인한테 연락이 오려나 이러면서 오매불망 그것만 기다리고 있어.
말했잖아. 떼인 돈 받아줍니다. 전화하면 완입니다.
무섭게 어이 형씨, 아직 주보리 돈을 안 갚으셨다고? 어? 한번 뒤져보고 싶으신 건가? 이러면서 막 약간 그렇게 무섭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고 나서 그날 기분이 진짜 나빠가지고 내가 아 짜증나 진짜 기분 나빠 진짜 괜히 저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기분 개 같아졌네 이러고서는 만둣국을 시켜 먹었거든요?
쿠니님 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야 만둣국이. 그래가지고 막 먹어서 뭐야 여기 맛있네 처음 시켜본 집인데 개 맛있네 이러면서 막 만두를 먹고 있는데 뭐 만두를 한 2개 정도 먹었거든요. 2개인가 3개 정도 먹고서는 거의 마지막 남은 만두를 딱 먹었는데 만두가 갑자기 겁나 겁나 뭔가 딱딱한 뭔가 씹히는 거예요. 내가 이게 뭐지 하고 액 해서 뱉었어. 만두에서 이만한 벌이 나온 거야. 이만한 벌이 만두에서 이만한 벌이. 만두가 왕만두였거든? 아니 만두가 이 만두 속가 막 다 으깨져 있는데 걔만 벌이 이만한 게 나와있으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이런 일은 처음이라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이거를 리뷰를 쓰면은 그 가게가 망할 것 같은 거야. 그거를 전화를 했어. 가게 전화를 해가지고 만둣국을 먹다가 만두에서 벌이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네? 그럴 리가 없는데? 우리 가게는 벌이 들어올 리가 없는데? 이러면서 계속 들어올 리가 없다, 들어올 리가 없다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저도 정말 믿기지 않지만 먹다가 정말 큰 벌이 나왔고요. 사진도 찍어놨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럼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그래서 손님은 어떻게 해드렸으면 좋겠어요? 이러시는 거야. 좀 뭐 되게 이 상황을 믿지 못하겠어 이런 말투로 얘기를 하시더라고. 우선 저는 그냥 환불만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지.
석계 나이스. 보리야. 코코넛.
아, 근데 사과를 하셨는지는 기억이 안 나. 계속 그럴 리가 없는데 이것만 기억나고 사과를 하셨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 하셨겠지 아마. 하셨을 거야 아마도. 그렇게 하셔가지고 그 보내주신 번호로 그 벌을 사진을 찍어서 보냈다?
그러니까 한참 뒤에 또 다시 전화가 오더라고. 그러더니 아니 이게 진짜 나온 거 맞아요? 아니 우리 집은 다 으깨가지고 만두소를 다 으깨가지고 이거를 손으로 하나하나 만드는 거라 이게 벌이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그런 집이거든요. 저희가 계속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네, 근데 나왔어요. 근데 벌이 만두에서 진짜로 나왔어요.
빠삐 대카님 5개 나이스.
이러니까는 그렇게 했더니 그러면 음식을 반납해 주셔야겠는데요 이러시는 거야.
보리야 물결표.
그래서 내가 네? 음식을 반납하라고요? 지금 이거 음식 다 먹다 남은 거고 그래도 우리가 벌이 나왔다 하면은 음식을 우리가 조사를 해야지, 확인을 해야지, 음식을 다시 반납해 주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만두는 내가 거기다가 수채구멍에다 버렸거든. 만두는 또 수채구멍에다 막 버려놨어. 그래서 내가 만두 그거 벌 나와가지고 벌도 쓰레기통에 버리고 만두는 수채구멍에다 다 버렸어요. 그러니까 그걸 버리셨다고요? 아니 그걸 왜 버리셨지? 뭐 이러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벌을 내가 집어넣은 걸로 오히려 제가 의심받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좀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는 이제 그제서야 사장님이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아니 진정하고 내가 어쨌든 저 이러저러한 상태니까 그냥 환불해 주시고 끝내주세요 이렇게 딱 해가지고 우선 취소는 받았어요.
홍현대님 5개.
그날. 지금 보여줄게. 보기 싫은 사람은 지금 나가. 겁나 컸다고. 진짜 겁나 컸다고. 그냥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나도 근데 안 믿겼어. 아니 근데 저게 어떻게 저렇게 큰 게 만두에 들어가겠어. 아 내가 생각해도 근데 내가 가게 주인이어도 못 믿을 것 같더라고. 진짜 커서. 아니 근데 이 집이 그 만두가 맛있고 다른 만두들은 진짜 싱싱했고 <laughs> 그 위생 상태가 안 좋은 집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 어디서 들어온 건지.